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이베스크 해볼게요. 일단 작별 하나. 어? 나가셨고 일단 한 분. 영웅 보고 나가신 거 아니죠? 그렇고 일단은 좀 안 해본 거 합시다. 좀 상황도 좋게 걸리기도 했고요. 자, 이제 성장. 아, 우위죠, 우위. 일 등이면 두 개 얻습니다. 전장에 단 두 명만 남게 되면 시민 두 개 얻습니다. 처음에 미네랄 삼 얻고요. 좋았어. 미네랄 삼 얻었으니까 바로
Not enough minerals.
그녀는 바람둥이라도 괜찮을 거고, 근데 골리앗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 생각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봐야 됩니다. 이거 한번 이른 쪽을 가야 돼.
Not enough minerals.
한번 이른 쪽. 어, 근데 이분이 지금 저한테 오시죠? 그럼 이분한테 가야죠. 근데 이게 방어력이 높긴 한데 이게 또 마린같이 연사력 빠른 친구한테는 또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 덮치긴 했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inerals.
근데 덮치긴 했어요. 근데 이렇게 뭉, 물려있을 때는 봐야 됩니다. 물려있을 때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좋아. 또 그녀는 바람둥이가 또 약해가지고 방어력 찍어주는 거 찍어주면 완전 좋거든요. 나 벙커 먼저 부셔. 됐어. 어, 제가 이렇게 안 나가주시면 너무 좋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우리 한 번 더. 나이스. 맑음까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뭐야. 저거예요? 어, 순삭당하셨네.
Upgrade minerals. Upgrade complete. Upgrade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제가 지금 열두 시님도 관려했는데 나가셨습니다. 제가 안 집중하는 사이에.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개척, 개척 가야죠, 개척. 근데 일 등 하기 힘들겠다, 그죠? <clears throat> 여긴 제가 잡을게요. 금방 잡습니다. 바꿀까? 러블리 다이어리 지금 이길 수 있나? 아, 못 이기죠. 나 개척은 절대 하게 내버려두면은 너무 스트레스라서. 그 파랑님이 좀 잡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우리 일단 적이지만 지금은 좀 협공을 해야 됩니다. 한시? 한시, 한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파랑님이 가서 잡아주시면 제가 가서. 좋아, 좋아, 좋아. 요 병력만 다 잡으면 되는데 사실 접근하는 게 힘들어서 싸워볼까? 그래도 이것만 잡으면 되거든요. 아, 근데 접근하는 게 진짜 힘들긴 해. 와, 이거 뭐 뿌려도 안 되네. 그냥 녹습니다, 진짜.
와, 씨, 데미지 봐.
Base is under attack.
안되겠다, 여러분. 바꿀까? 아, 잠깐만. 이젠 잡을 수 있지 않나? 어, 벌처로 바꾸셨고요. 뭐야, 뭐야. <laughs> 아, 이거 일부 약간 고의 느낌 나는데? 고의 같죠? 와, 근데 제가 사실 왜 안 바꿨냐면은 이 류수정분 남아, 남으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다 점령했을 때 제가 가면은 그니까 막 뭉, 뭉쳐있지만 않으면, 모여있지만 않으면 사실 썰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 바꿨는데 좀 결과적으로 손해 많이 봤습니다. 완전 꼴찌예요 지금. 근데 만약 이분이 나가시고 이거대로 유지되면은 아카는 모르겠고 일단 울트라한테는 좋습니다. 와, 이거 찐따였어? 수집 없죠. 뭐 수집 없으면 상관없고 이업 정도만 해줍시다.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음, 저는 여기 <clears throat> 근데 유죄가 있긴 해요. 근데 저거를 제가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순삭당했죠? 유죄. 됐고. 아, 잠깐, 파일런을 내가 못 때리는구나. 이러면 안 되는데. 어차피 순삭이에요. 야, 이거 깰 수 있던 건데 실수로 못 깼네 내가. 그냥 바람둥이야.
Not enough minerals.
아, 이거 하나 얻을 수 있는 건데 왜 웹을 뿌렸지? 자, 상대 이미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미주가 좀 빡세겠네요, 그죠?
Not enough minerals. Forces are under attack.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어차피 지금 업그레이드 하나하나 one kill이에요. One kill인 건 똑같은데 문제는 이제 잘 뭉쳐있느냐 없느냐 이 차이 같거든요. Nice. 종소리 한번 nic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일단 적극적으로 웹 씁시다. 어차피 락다 없어요.
Upgrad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일단 피해서 오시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 버틸 수 있을까? 살짝 좀 위치가 잘못됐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일단 와, 막았어. 씨, 못 막을 것 같았는데 다크스웜이랑 영웅이 진짜 너무 좋게 떴습니다. 지금 당장 저 못 막으시지 않을까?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일단 문라이즈랑 저 어떻게 막지? 일단 이걸로 못 막아요. 일단 질럿이나 이런 게 베스트인데 허금이? 지금 이 다크스웜을 어차피 못 막습니다. 못 막습니다. 못 뚫어요. 그리고 왜냐면 스플 때문에 그 문라이즈 있고 이미주 있고 아추 됐다. 와, 됐어. 이제 이분도 바꾸셔야 돼요. 사실 안 바꾸시면 못 막습니다. 저. 근데 이미주는 다 제거할지 몰라도 문라이즈 못, 못 이기거든요. 근데 이미주는 다 제거하면 돼. 여긴 지금 의지고요. 일단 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서로 싸우는 거죠.
Forces are under attack.
새콤달콤이야? 잠깐만, 천천히 해야겠다. 이거 천천히 천천히. 일단 천천히.
일단 본진으로 도망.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저 이미주를 제거할 방법이 없는데 당장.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ase is under attack.
공중 나오던지. 어, 이미주 대 이미주? 하, 이거 모르겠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풍당 나오자마자 죽어버렸고요. 디파 점사당합니다. 아, 근데 문나즈 어떻게 잡지? 아, 놀이공원? 어? <laughs> 와, 공중 바꿔야 난낙강 뽑아야 되나 고민 많이 했는데, 와, 디파는 죽었고 일단 거의 생명의 은인입니다. 비밀련까지 오고 있었네. 아, 디파이링이 좀 아쉽긴 한데 어, 거의 거저주신, 사실 그냥 확률적으로 보면 못 막을 확률이 높았죠. 아예 제로는 아니었지만 되게 낮았습니다. 따지고 보면. 자, 악한 인형, 인형 잡을 수 있죠. 이 데미지로. 어, 충분하고 상대 그냥 이분 진짜 완전 질겜 넣으시고. 어? 예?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문나이즈 문나이즈 잡을 수 있고요. 상대 뮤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나쁘지 않습니다. 유지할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enough minerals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지금 당장 필요한가? 어, 잠깐만. 이러면 잡아야죠, 이건. 근데 이분이 죽으면 죽을수록 능력이 좋아지거든요. 근데 당장 워낙 킬수가 낮으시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꼭 잡아야 됩니다. 지금 유리할 때 가야 돼요. 상대 십팔억? 근데 상성이니까 괜찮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자. 어, 나옵니다. 어, 어 왜? 갑자기 나오시는데? 어, 녹죠? 바로 내려가자. 어, 나가셨고. 어! 이렇게 나가신다고?